네, 안녕하세요. 초보분들과 DJ 스크래치 연주를 함께하는 디디뮤 스크래치입니다. 자, 오늘 해볼 연주 패턴은 네 가지 기술을 조합한 연주 패턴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해볼 연주 패턴 네 가지 기술은 baby, transformer, forward, 그리고 dice 기술입니다. 이 네 가지 기술을 한 가지씩 먼저 연습하고 그 다음에 연주 패턴으로 연결하는 과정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기술은 baby 기술입니다. 자, 먼저 crossfader를 연 상태에서 자, 왼쪽 손은 9시 방향에 platter에 놓아주시고요. 자, 왼쪽 손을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자, 왼쪽 손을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입니다. 자, 이게 baby 기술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transformer 기술은요. Baby 기술을 한 상태에서 crossfader를 자, 당길 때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transformer 기술입니다. 자, 그 다음에 forward 기술은 많이 했죠? 자, 그래도 다시 forward 기술은 crossfader를 연 상태에서 왼쪽 손을 놔주고 crossfader를 닫아주고 당겨주고, 자, 다시요. Crossfader를 열어주고 놔주고 crossfader를 닫아주고 당겨주고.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게 forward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dice 기술은 이 명칭이 쓰는 사람들마다 다른 것 같은데요. 외국에서 어느 분들은 chop 기술이라고 하는 분도 있고 dice 기술이라고 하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dice라고 명칭하겠습니다. 자, dice 기술은 platter를 밀 때 동시에 crossfader를 당길 때도, 자, 다시 한번요. Platter를 밀 때 crossfader를 다시 동시에 당길 때도 요게 dice 기술입니다. 자, 이 한 가지씩 기술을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시고 이게 잘 된다 싶으시면 이제 네 가지 기술을 하나로 묶어서 연주 패턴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두 파트로 나눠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baby 두 번, forward 한 번, 그 다음에 transformer 이렇게 forward까지요. 한번 해볼게요. 자, baby 두 번, forward 한 번, transformer 밀고 당기고 두 번씩, 그 다음에 forward 한 번이요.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번에는 두 번째 파트로, 자, dice 밀고 당기고 한 번씩, 그리고 총 두 번, 그 다음에 트랜스포머 밀고 당기고 똑같이 두 번, 그 다음에 포워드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dice, 그 다음에 트랜스포머, 그 다음에 포워드. 자, 다시요. Dice, 그 다음에 트랜스포머, 그 다음에 포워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더요. 자, 그러면은 이 두 가지 파트를 연결해서 패턴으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자, 먼저 베이비부터요. 자, 한 번 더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어느 정도 됐다 싶으시면 비트에 맞춰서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 된다 싶으시면 비트를 틀고 패턴 연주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스크래치 연주 패턴을 함께 해보았는데요. 처음에는 각각 기술을 먼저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 비트 없이 아주 천천히 패턴으로 연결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패턴이 잘 된다 싶으실 때 비트를 틀어 놓으시고 박자에 맞게 연주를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